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벼락부자를 꿈꾸는 남자 졸부입니다. 녹화 진행하고 있는 현재 시간 5월 28일 수요일 오후 12시 3분 지나가고 있죠. 자, 여러분들 오늘도 새벽부터 알트코인 시장 엄청난 펌핑 보여주고 있죠. 자, 그 덕분에 오늘도 저희 정보방에서 챙겨드린 급등 수익률부터 바로 오픈할 건데요. 어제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던 요 원래 커넥트, 제가 말씀드렸던 것대로 채널 상단부 요 종목 수익 난 것도 바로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급등 종목 또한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요. 오늘 영상도 짧게 제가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당장 어제 수익 난 것만 보여드리자면요. 5월 27일 바로 어제 주피터 27% 깔끔하게 수익으로 이 종목 정리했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도 아시는 것처럼 원래 커넥트 바로 어제 제가 추천드렸고요. 이미 지금도 어마어마하게 자 쭉쭉 상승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점 계속 뚫어주면서 어제 말씀드렸던 가이드라인대로 매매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시다시피 현재 22%까지 저희는 수익 확보를 깔끔하게 한 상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에이브 이전에 미리미리 잡아뒀던 종목들도 하나씩 익절 나와주고 있어요. 자, 15% 수익, 그리고 카이토 22% 수익으로 계속적으로 수익 이어나가고 있고요. 자, 그리고 버추얼 프로토콜 18%까지 해서 오늘도 여러분들 5종목으로요 100%가 넘는 수익률 오전부터 여러분들 챙겨가면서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정말로 실력으로만 저는 계속 말하고 있고요. 제가 추천드린 종목으로만 승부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 전략 같은 것들은 제가 정보방에서 매매하는 모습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 체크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제가 갖고 있는 종목들 보시게 되면은 여전히 보시다시피 카이토, 원래 커넥트, 버추얼, 캣 인어 독스월드, CB, 바나, 수이, 오르카, 아크, 아르고, 주피터, 이오스, 아더 등등 현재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을 한번 쭉 보세요. 자, 요런 종목들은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전부 다 돈 받지 않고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정보방 직접 입장하시게 되면 전부 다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본격적으로 오늘의 코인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고요. 오늘의 코인은요, 바로 바나입니다. 자, 바나 진짜 요놈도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요, 지금 자리에서 정말 돈 복사가 가능한 자리입니다. 여러분들 보세요. 아직 오르지 않은 코인 중에서 오르기 좋은 상승 단서들이 너무나도 뚜렷합니다. 오늘도 기가 막히게 요 종목 바나로 제가 수익 나는 거 적나라하게 다 보여드릴 거예요. 무조건 기억해주세요. 아시겠죠? 자신 있습니다. 자, 우선 일봉을 한번 보시게 되면요, 요 코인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최근에 급등 수익 챙겨드린 종목들은요, 하락세가 끝나고 상승세로 완만하게 접어들어드는 타점에 잡아서 올라가는 거 잡은 거거든요. 바나도 딱 그 타이밍입니다. 상장 이후에 계속적인 하락세를 이어오다가 맨 아래쪽 6,900원 부근에서 저점을 이렇게 다져주고 있었죠. 쉽게 말해서 요 해당 구간에 굉장히 두터운 지지대로, 즉 매물대로 잡히면서 이 아래로는 절대로 내려가지 않겠다라는 거 이 바나가 계속적으로 선언하고 단서를 남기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6,900원 이런 구간에서 계속 가격을 안정적으로 만들어 줬기 때문에 서서히 올려주고 있는 모습도 우리가 이제는 이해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마땅히 디뎌줘야 될 구간에서 디뎌주지 않았으면 계속 빠졌을 수도 있겠지만 바나 같은 경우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6,900원 매물대가 너무나도 단단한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딛고 올라가고 딛고 올라가고 계속 받쳐주는 거거든요. 현재는 수개월 동안 강력한 저항으로 작용하고 있는 9,600원 주요 매물대를 계속적으로 돌파 시도를 해주면서 상승의 의지를 계속 보여주고 있고, 보시다시피 이 초록 색깔 120일 이동평균선 위쪽으로 안착해주면서 상승의 힘을, 즉 상승 단서의 힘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보시다시피 하락 추세 이후에 횡보를 가지다가 추세 전환하는 이렇게 올라가는 이 과정에서 보시다시피 5일선, 21선, 61선 전부 다 동시에 골든 크로스가 나와주면서 단기적으로 계속 나는 상승하겠다, 더 간다 이런 말밖에 안 하고 있습니다. 이 바나 같은 경우. 그래서 결론적으로 제가 보는 관점으로는요, 충분히 이전에도 딛고 올라줬던 요 가격대 이 12,200원 부근까지는 우리가 다음 주요 매물대 1차 익절 라인으로 잡아볼 수가 있고요. 요 정도만 돼도 여러분들 단기간에 30% 가까운 수익 챙겨갈 수 있고, 요거 하나만 노리는 게 아니고 그 다음 이 구간 넘어주게 되면서 15,500원까지 이 구간까지의 매물대가 전혀 없기 때문에 12,000원을 넘어서 15,500원까지 우리가 무난하게 바라볼 수 있다는 점에서 상당히 안정적인 저점 매수가 가능하다라고 여러분들 판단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영상은요, 제가 녹화하자마자 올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같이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는요 실시간 대응에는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직접 정보방 운영하고 있는 거고, 그곳에서 제가 타점부터 대응법까지 전부 다 실시간으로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하셔서 빠르게 입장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바나코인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코인은 졸부, 지금까지 벼락부자 졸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